안녕하세요. 테무, 알리, amazon에서 산 재밌는 물건 열 가지 소개할게요. 첫 번째 물건은 효자손이에요. 쭉 잡아 빼면 이렇게 길게 늘릴 수 있어요. 혼자 있는 시간에도 등을 벅벅 긁을 수 있어서 시원하고 좋아요. 멀리 있는 강아지도 손 대신 만져줄 수 있어요. 손에 안 닿게 멀리 있는 리모컨도 가져올 수 있고요. 구석에 던져놓은 물건들도 쉽게 가져올 수 있어요. 이 물건의 별점은요, 유용하긴 하지만 원래 있던 효자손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서 이 점이에요. 병뚜껑 따느라 고생해보신 적 있으시죠? 저는 피클 딸 때마다 너무 힘들더라고요. 두 번째 물건은 병뚜껑 오프너예요. 아래를 벌릴 수 있고 네 가지 크기예요. 한 면에는 홈이 패여 있고 반대쪽은 매끈해요. 피클잼, 머스타드, 굴소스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파인 쪽을 위로 하면 절대 안 열려요. 꼭 방향을 확인하고 이렇게 매끈한 쪽을 위로 해서 열어주면 힘을 안 줘도 살짝 돌려주기만 하면 그냥 바로 열려요. 잼은 두 번째 크기로, 머스타드는 세 번째 크기로 하면 딱 맞게 잘 열려요. 마지막 굴소스는 가장 작은 구멍으로 열어요. 이 물건의 별점은요, 정말 너무 잘 열리고 거의 모든 크기에서 사용이 가능해서 좋은데 요즘 워낙 오프너 종류가 많아서 사 점 줬어요. 세 번째 물건은 스프레이 창문 닦기예요. 스펀지와 스퀴즈가 있고 아래를 돌려주면 물통이 나오는데 이게 스프레이예요. 이 통에 주방세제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물을 받아서 뚜껑을 닫고 자꾸 흔들어줘요. 이제 다시 합쳐주면 준비가 다 됐어요. 더러운 창문에 세제를 칙칙 뿌려주고 바로 닦아줄 수 있어서 편해요. 한 손에 세제와 창문 닦기를 다 들 수 있어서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더러운 게 많이 묻었죠? 스퀴즈로 한번 세제물이 남아있는 걸 쓸어줄게요. 이 물건의 별점은요, 한 손으로 칙칙 뿌리면서 창문을 닦는 게 재밌기도 하고 유용하기도 해서 오 점이에요. 네 번째 물건은 긴 걸레예요. 가운데를 잡고 늘려주면 길어지고 걸레의 길이는 사십일 센티미터로 엄청 길어요. 이 걸레로 침대나 소파 밑 같은 손이 안 닿는 부분을 청소할 수 있어요. 이 물건의 별점은요, 길어서 여기저기 쑤시기 좋긴 한데 빨기가 힘들어서 삼 점이에요. 다섯 번째 물건은 틈새 브러쉬예요. 몸통이 잘 구부러져요. 키보드를 청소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하는 김에 닌텐도도 청소해줘요. 조이스틱도 한 번씩 쓸어주려고요. 이런 작은 틈새도 청소할 수 있어요. 이 물건의 별점은요, 쓰다 보면 편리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워낙 자주 안 쓸 것 같아서 삼 점이에요. 여섯 번째 물건은 필러통이에요. 칼날에 뚜껑 있는 통이 있어요. 감자칼로 껍질 깎을 때 이렇게 바닥에 껍질이 다 떨어지면 하나하나 주워서 버리느라 귀찮은데 이 필러통으로 깎으면 껍질이 이 통 속으로 쏙쏙 들어가서 편해요. 뚜껑만 열고 바로 버려주면 돼요. 제 별점은요, 사용할 땐 편해서 좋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뚜껑까지 설거지를 해야 하는 게 조금 귀찮아서 삼 점이에요. 일곱 번째 물건은 반자동 거품기예요. 바닥에 대고 손잡이를 눌러주면 헤드가 빠르게 돌아가요. 먼저 반자동 거품기로 계란 한 개를 풀어줘 볼게요.
십팔 초네요. 젓가락으로 했을 때랑 시간 비교해 볼게요. 이번엔 원래 하던 대로 젓가락으로 똑같이 계란 한 개를 섞어볼게요. 이십오 초 걸렸어요. 거품기가 칠 초나 덜 걸리고 팔도 덜 아파요. 제 별점은요. 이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다음에 소개할 물건이 더 좋아서 이건 이 점이에요. 여덟 번째 물건은 에그 쉐이커예요. 이렇게 뚜껑 같은 걸 열어주면 계란을 넣을 수 있는 데가 나오는데 안에는 실리콘이 있어요. 끈을 당기면 회전해요. 틀에 계란 넣고 실리콘 뚜껑 닫고 로켓 뚜껑 닫아주고 당겨요. 그럼 이제 계란을 삶아줄게요. 삶은 계란을 까줄 거예요. 흰자랑 노른자랑 섞여서 연노란색 계란이 됐어요. 안쪽까지 엄청 잘 섞였네요. 위쪽 벗기고 실리콘 벗기고 아래쪽 벗기고 실리콘 벗기고. 이번엔 삶지 않은 계란을 한번 깨볼게요. 아까랑 비교해보면 쉐이커가 훨씬 빨리 섞여요. 제 별점은요. 속도면에서 너무 빠르고 끈 당기는 것도 재밌어서 사 점이에요. 아홉 번째 물건은 스테인레스 비누예요. 더러운 손을 스테인레스 비누로 한번 씻어봤어요. 다는 안 닦이고 살짝 얼룩이 남아있네요. 음식물 쓰레기통에 손을 넣고 냄새를 배게 하려고요. 젓갈은 버린 적이 없는데 몇 년 묵은 젓갈 냄새가 나요. 손끝을 위주로 빡빡 다시 한번 씻어줘요. 오, 냄새가 거의 안 나요. 좋은데요? 제 별점은요. 손에 얼룩이 남아있고 냄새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아서 비누를 그냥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점 줄게요. 열 번째 물건은 오프로드 자동차예요. 바퀴가 되게 커요. 이름처럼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도 다 뛰어넘어요. 장애물이랑 충돌하면 앞바퀴를 막 들고 돌아버려요. 두 자동차를 충돌시켜볼게요. 빨간색이 이겼네요. 제 별점은요. 얘가 워낙 힘이 좋아서 다른 장난감 자동차들보다 훨씬 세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 그래서 사 점 줄게요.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물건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부탁드려요.